아니 이렇게 달려.
아 힘들어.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한성맨을 맡게 된 새로운 한성맨 하랑 이십 기 이용욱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뭐 하면 되는 거죠?
오늘은 학교의 중앙기구 중 하나인 한성대 총학생회 체험입니다.
어 그러면 오늘 제가 하루 동안 총학생 회장을 맡는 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알겠습니다. 네.
왜 이렇게 조용한 것 같지? 누구 없나요? 여기 지금 총학생회실에 혼자 계시는 거 보니까 혹시 누구?
안녕하세요. 저는 한성대학교 총학생회 베이스의 부총학생회장 일구학번 백혜린입니다.
총학생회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학교에는 여섯 개의 단과대학이 존재하는데요.
단대 학생회 그리고 그 밑에 트랙 학생회들이 있어요. 그 모든 학생회를 총괄하고 주관하는 것이 바로 총학생회가 하는 일입니다. 그 단대별로 요구사항 및 문제점들을 듣고 그걸 해결하고자 노력하고 있고, 그다음에 육천여 명의 학우분들과 소통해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소통 창구를 통해 소통을 하고 의견을 수렴해서
학교 측에 전달하는 그런 소통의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삼 일간 축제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국원들 대부분이 총학생회 플리마켓 부스랑 가요제 대강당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시에는 플리마켓 가셔서 이제 일일 체험하시고 두 시에 가요제 대강당에 가셔서 주관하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될 거예요.
생각보다 바쁜데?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졸업준비 국장님이 설명해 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 베이스 졸업준비국장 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기부받은 물품들이거든요. 이거를 저희가 싼 가격에 학생 학우분들한테 이제 파는 한성대학교 개교 오십 주년 기념관 건립 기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걸로 음식 하나 했는데 아쉽다.
저희 진짜 단 일 원도 남기지 않습니다. 단 일 원도.
총학생회 플리마켓 구경하고 가세요. 근데 팔 게 없네.
일단 이건 이제 히말라야 산맥을 형상화, 네, 히말라야 핑크 솔트 요즘에 유행하고 있죠.
아, pink salt, pink salt. 응.
네, 이제 저기 손님 오시잖아요. 손님 빨리 오세요.
잠시만, 잠시만. 이거 어떠세요, 이거? 이게 동화에서 나온 구두라서 신데렐라들만 신을 수 있는 구두거든요. 이게 이제 칠십칠 사이즈라고 여기다 입는 거거든요.
아, 여기요?
네. 마음에 안 들면은 이것도 있어, 이거.
근데 이거 땀나면 여기 다 보일 것 같아.
히말라야 핑크 솔트.
히말라야 핑크 솔트 요즘에 유행하고 있죠. 네, 이제
음.
제가 옆에서 와플 사시면은 이거 공짜로 드릴게요. 휴가수당 받아야 돼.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빨리 저희 가요제 보러 가셔야 돼요. 지금. 지금입니다. 지금 뭐 시계가 없는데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laughs> 이쪽으로 빨리 오시면 십사 시부터 시작인데 저희 총학생회 인원들이 십삼 시 이십 분부터 무대 세팅 및 이런 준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가요제는 지금 이제 티켓팅을 해야 되는 건가요?
티켓팅을 하셔야 되고요.
근데 티켓팅이 유료가 아닌데 그러면은 저도 회식 끼고 싶은데 저도 제 돈 내고 들어가야 돼요.
그럼요. 요즘 내돈내산이 유행이기 때문에 어, 여기가 티켓팅하는 곳인데 여기는 네, 기획국장님한테 이제 화이팅!
아, 그럼 안 가지. 어, 아니요.
기획국장 임지우입니다. 대강당 문 앞에서 이렇게 명부 확인을 하고 여기 재밌는 쿠폰을 나눠주면 되는 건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가요제 보러 오셨어요?
네.
뭘 좀 아시네. 재밌는 거 보시고 끝나고 회식 있으니까 따라오세요.
오빠 명단 확인도 해야 되나?
오늘 처음 하는 일이라 음. 익숙하지가 않아.
네, 확인되셨습니다. 저희 앞쪽부터 한 자리씩 채워주세요.
재밌는 걸로 하세요.
오늘 한성대학교 총학생회 국원 역할을 체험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이게 원래 제가 알던 총학생회 일단 이미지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학생회는 막 술 먹고 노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이것도 되게 가장 작은 부분밖에 보여지지 않은 것 같은데 다신 저는 학생회는 안 들어갈.
푸드트럭 할인 쿠폰 무려 세 장! 마무리로 총학 이행시!
총학 아니야, 오늘은 이게 총학생회 어쨌든 한성맨이었잖아 이번 주제가.
그치?
근데 얼굴도 내비치지 않으셨던 우리 학생 회장님으로 하겠습니다.
네, 지!
지승빈님이 총학생회장을 맡았다고 들었습니다. 축하드려요.
승!
승승장구하실 거라 믿습니다.
오! 빈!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바로 옆에 있는 우리 하랑 부스도 있는데 한번 놀러 가봐도
아, 저기 부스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네, 한번 같이 잠깐 놀러 갔다 와보실래요? 얘들아 일 분 왔다.
더 빨리, 더 빨리!
놀러 온 거죠?